안녕하세요. 어, 수험생 여러분. 어, 교정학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 교재 백육십육 페이지 수용자의 권리구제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어, 조문, 법령에 대해서는 거의 완벽하게 지금 어, 우리가 연구를 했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어, 조문 말고 형사정책과 교정에 대한, 교정학에 대한 이론적인 얘기를 어, 여러분들이 숙지를 해야 됩니다. 에, 그래서 어, 지난 시간부터 어, 교정학, 그 다음에 형사정책 이론 문제를 우리가 다 살펴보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부터는 어, 이 조문에 해당하는 것을 어, 배제하고 어, 이론에 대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삼십 강 챕터 일 어, 수용자의 권리구제 이렇게 돼 있죠. 어, 거기 보시면은 사 번을 보세요. 어, 제가 체크하는, 체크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숙지하면 되겠습니다. 수용자의 권리구제 이렇게 돼 있죠. 자, 수용자의 권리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어, 행형법이 말이죠. 그죠? 행형법이 형집행법으로 바뀌었다고 그랬죠. 형집행법으로 바뀌면서 어, 수용자의 처우, 즉 수용자의 처우니까 뭡니까? 수용자의 권리에 대한 어떤 관심이 증폭됐다 이런 말씀이죠. 어, 그래서 형집행법이 어, 가장 핵심적인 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거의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물론 형집행법 시행령, 그 다음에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이 내용에서 팔십 퍼센트가 출제되니까 엄청난 그 비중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우리는 이 조문에 대해서 완벽하게 한번 훑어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조문에다가 형행법, 그동안 형집행법, 그 다음에 교정학, 그 다음에 형사정책학 이 내용만 플러스 시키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수용자의 권리구제와 관련해서 어, 형사정책적인 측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사법적 방법이 있습니다. 비사법적 방법. 아, 이렇게 전체적인 것도 한번 훑어봐야 됩니다. 어, 두 번째가 사법적 방법이 있습니다. 사법적 방법과 비사법적 방법이 있다. 어, 이렇게 큰 테두리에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어, 유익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백육십육 페이지 사 번 별표 다섯 개 치시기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 어, 우리 교정학도, 어, 조문에서는 뭐 대부분 출제되지만, 어, 가끔 가다가 이런 게 출제됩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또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거기 보시면은 비사법적 구제에서 첫 번째가 소장 면담 이렇게 돼 있죠.
일단, 어, 교도소를 통괄하는, 어, 뭡니까, 감독하는 그런, 어, 슈퍼바이저죠. 이런 사람이 바로 소장이기 때문에 소장한테 의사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어, 그러나 소장이 객관적 입장에서 모든 걸 처리한다고 보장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에, 다른 또 방법이 있다. 청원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청원. 에, 청원은 말이죠. 어, 여러분들, 어, 본 교재 삼백사십칠 페이지를 펴시기 바랍니다. 삼백사십칠 페이지를 펴시면은, 에, 자, 펴시기 바랍니다. 자, 삼백사십칠 페이지 보시면은, 에, 청원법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청원법 나와 있죠? 에, 중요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적. 자, 삼백사십칠 페이지입니다. 이 법은 헌법 제이십팔 조 규정에 의해서, 어, 뭡니까? 어, 어떤 청원에 관한 사항, 이 절차에 관한 사항을, 에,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법률과의 관계 있는데, 에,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바로 청원법을 따른다. 청원법이 특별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어, 청원 대상 기관이 있습니다. 그것도 중요 표시해 주세요. 첫 번째가 국가기관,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 및 그 소속기관, 그 다음에 법령에 정하는, 어, 그런 기관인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습니다. 위탁받은 법인 또는 사인 이렇게 되는데, 에, 그 기관이죠. 그래서, 어, 공무수탁 사인 또는, 어, 공무를 위탁받은 법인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사 조 청원에 관한 사항이 있죠. 일, 이, 삼, 사, 오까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피해 구제가 가장, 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원을 수리하지 않은 경우가 있죠. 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어, 예를 들어서, 어, 재판 과정에 있다 또는 감사받고 있다, 수사받고 있다 이럴 경우에는, 어, 청원에서, 어, 불수리될 수가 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사십팔 페이지에 제육 조 청원 방법 있죠. 여기서는 중요한 것이 전자문서를 포함한다 이렇게 돼 있고, 이 번을 보시면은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청원할 때는 삼 인 이하의 대표자를, 어, 선출해서, 삼 인 이하입니다. 대표자를 선출해서 청원해야 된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삼 인 이하 꼭 알아두세요. 어, 그 밖에 반복적으로 청원하면 안 되겠다. 그 다음에 이중적으로 청원하면 또 안 되겠죠. 이럴 때는 반려할 수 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중 청원인 경우는 반려할 수 있다. 반려할 수 있답니다.
이 청원법도 어, 청원 사항에 대해서 좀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십일 조는 모해를 금지한다. 어, 무고로 해가지고, 그죠? 타인을 모해할 목적으로 어, 청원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절대 불가하다. 그 다음에 어, 제십이 조입니다. 이건 평등권과 관련이 있는데, 에, 청원을 했다는 이유로 해가지고, 어, 어떤 불이익을 받거나 그 다음에 불이익을 강요받을 수가 없다는 규정이 에, 있습니다. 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청원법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이런 특별법을 한 번씩 다룰 겁니다. 어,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려서 어, 잘 쫓아와야 됩니다. 어, 우리 교정학은 어, 법령에서 거의 대부분 다 출제되니까 이론적인 문제는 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맞출 수 있어요. 근데 조문으로 나오게 되면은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문 자체를 여러분들이 통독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렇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교재 다시 백육십육 페이지 보세요. 어, 그 다음에 어, 거기 보시면 감사원의 심사 청구가 있죠. 감사원은 어, 국가기관을 감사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청구 어, 권한을 갖고 청구에 대해서 심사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사법적 구제예요. 거기 보면 행정소송이 있고 행정심판이 있다. 알아두세요. 어, 두 가지를 꼭 알아두시는데, 어, 물론 헌법소원도 갈 수가 있습니다. 헌법소원은 최종적으로 파이널 가서 우리가 어, 헌법에 대한 어, 어떤 권리구제를 어, 채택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우선 어, 행정소송과 행정심판을 거치는 것이 에, 급선무다, 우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행정소송 같은 경우는 만약에 어, 청원하는 그 수용자가 말이죠, 어떤 위법하고 위법한 사항이죠. 위법한 사항에 대해 발생했다 이럴 때는 행정소송을 제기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위법 또는 부당했을 때는, 부당할 때는 행정심판을 제기해서 자기의 권리구제를 받으면 되겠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수용자는 일반인에 준하는 모든 에, 권리를 향유할 수 없는 특별 권력관자, 어, 신분자다. 특별 권력관계 또는 특별 신분자다. 줄그세요. 어, 특별 권력관계가 매우 중요한데 이런 사람은 명령을 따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특별 권력관계에서는 말이죠, 소장이나 교도관의 명령을 어, 수용자 어, 또는 뭐 미결 수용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반드시 따라야 된다. 어, 그래서 상명하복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원래 상명하복이 되면 안 되겠죠. 어떤 권고적인 측면에서 접근해야 되는데, 에, 이 교도관 사회는 바로 교도소 사회는 특별 권력관계이기 때문에 에, 명령에 복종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알아두시고, 어, 칠 번도 중요합니다. 어, 특별 권력관계와 불개입주의입니다. 불개입주의. 자, 줄그세요. 불개입주의는 수용자의 권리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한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개입주의와 불개입주의가 있는데, 개입주의라는 건 뭐냐면 국가기관이라든가 어떤 감독기관에서 수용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개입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수용자의 권리가 좋아지겠죠. 그러나 불개입주의로 간다 그러면 일종의 직권주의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용자의 권리가 침해받을 우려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알아두시고, 자, 지금은 교정학, 그 다음에 형사정책학의 이론적인 부분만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어, 그 전에 조문 나왔던 거는 그, 그 계속 암기하시고, 어, 지금부터 나와 있던 것은 어, 이 조문에 대해서는 어, 다 빼고 이론만 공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어, 절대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보시면 옴부즈만 제도는 수용자의 권리구제를 채택하지 않고 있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옴부즈만 제도는 어, 이게 약간 어, 외국에 특히 이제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옴부즈만 제도와 달라요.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옴부즈만 제도는 어떤 식이냐면 어, 국회, 제 객관적인 입장인 국회에서 옴부즈맨을 어, 뽑습니다. 선택합니다. 어, 선택하고서 어, 이 옴부즈맨이 행정부를 견제합니다. 근데 우리의 경우는 어, 약간 변형됐다. 어, 우리는 행정부 소속, 국무총리 소속에 있는 어, 국민고충처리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옴부즈만 역할을 하는데 결국에는 행정부 속에 있는 어, 옴부즈맨 뭐, 이 역할을 하는 이런 사람이 행정부를 타치하기가 쉽지 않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객관성이 좀 결여될 수 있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십이 번 교정처우는 인권에 우선할 수 없다. 아, 이것은 뭐, 어, 아주 불변의 진리죠. 인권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인권이 중요하다. 아무리 말이죠, 교정처우 좋아도 이거에 좋아도 인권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인권이 항상 우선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에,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뭐 청원 금지 사항이라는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챕터 투입니다. 분류제도와 누진제도. 이 부분도 형사정책과, 어, 그 다음에 교정학에 대한 얘기만, 어, 설명드리고, 나머지는, 어, 형집행법이라든가 과거의 행형법 얘기이기 때문에, 에, 읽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두시고. 자, 어, 백육십팔 페이지 삼 번, 사 번을 보시면 고사제라는 게 있어요. 고사제. 이게 형사정책에도 나오는 얘기인데, 거기 보시면은 일정 기간이 경과한 때 교도관 회의를 열어서, 줄그세요. 교도관 회의를 열어서, 어, 행형 성적을 심사하고 진급을 시켜주는 제도가 바로 고사제입니다.
에, 다른 말로 기간제라고도 합니다. 기간제. 에, 요것은 점수제라든가 그 다음에 소각제와 대립되는 개념이다. 알아두시기 바라요. 오 번 고사제는 교도관의 권한을 강화한다. 자, 호주에 말이죠, 그레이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에, 만든 제도가 바로 고사제예요. 자, 우리가 에, 이 교도소 사회에서 교도소에 대한 어떤 처우에서 말이죠, 잉글랜드제, 아일랜드 이런 공부했죠. 아, 이런 걸 공부했었는데 이런 개념 말고 말이죠, 약간 대립되는 개념이 하나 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고사제입니다. 고사제. 이 고사제는 기간제라고도 합니다. 기간제. 그레이엄이라는 사람이 창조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레이엄. 요 정도 보시면 됩니다. 물론 시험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레이엄, 뭐 그레이엄, 뭐 어, 용어에 대해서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어, 그래서 이 호주의 그레이엄이 제도화했다, 이렇게 됐는데, 결국에는 이 고사제나 기간제 요거는 말이죠, 어, 교도관, 교도관의 권한이 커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잉글랜드나 아일랜드제는 교도관보다 누가 어, 권리가 점점 커지는 겁니까? 바로 수용자. 어, 수용자가 말이죠, 자기가 점수를 올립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그러면 매일 또는 매월 어, 계산합니다. 카운팅을 해가지고 어, 수용자를 가속화시켜주는 제도가 바로 잉글랜드, 아일랜드 제도다, 이렇게 공부했죠. 그래서 어, 이 제도와 고사제는 이런 측면에서 차이가 있다. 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잉글랜드제와 아일랜드제는 점수제에 속한다. 맞습니다. 고사제가 아니죠. 에, 붉은 표로 줄 닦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형사정책학, 그 다음에 교정학, 이론적인 거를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요 내용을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에, 그동안 어, 많이 변경됐던 에, 이런 조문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 과감히 삭제하시고 최신 조문은 이미 강의를 해드렸죠. 에, 그 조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엘마이라제가 있죠. 엘마이라제는 뭐냐면 이 중간적인 성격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엘마이라제입니다. 엘마이라제는 어떤 성격을 갖고 있냐면 부정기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부정기형. 부정기형이 특징이에요. 부정기형을 특징. 그래서 부정기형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고, 어, 이것은 말이죠, 어, 아일랜드제와 어, 아, 뭡니까? 연관이 있고, 그 다음에 고사제와 연관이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중립적인 거예요. 에, 이것은 점수제라든가 선행보상제도와는 관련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엘마이라제는 점수제, 그 다음에 선행보증, 이런 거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어, 선행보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어, 교도소에서 어, 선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참작하는 그런 제도. 그 다음에 점수제도 마찬가지죠. 점수를 카운팅 받아가지고 획득하면은 자기가 점점 어, 처우가 좋아지는 거죠. 이것을 점수제라고 합니다. 자, 엘마라제는 부정경제가 원칙이고, 그 다음에 아일랜드제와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고사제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 자, 나머지는 뭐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백육십구 페이지에 십구 번과 이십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어, 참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십구 번 분류제가 나와 있죠. 분류제는 수평적 분류다. 그 다음에 누진제는 수직적 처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분류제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말이죠, 수평적으로 합니다. 자, 수용자가 이제 들어옵니다. 들어왔을 때는 어, 수용자를 분류하죠. 위원회에서 분류합니다. 그래서 어, 분류를 이렇게 해놓죠. 수평적으로 분류하는 거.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것을 어, 뭐라고 하냐면 분류제다. 이렇게 해요. 분류제. 어, 그러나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어, 점점 어, 뭡니까? 어, 위로 올라가는 거 있죠. 누적적으로 올라가는 거. 이것을 어, 누진처우다. 이렇게 누진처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얘기가 어, 써 있습니다. 그래서 누진처우는 수직적 분류고 어, 분류제는 수평적 분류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 번 혼거 사용 시, 어, 수용 시 에, 거실별 구별 사용할 참작 사유가 있는데 어, 작업 능력에 대해서는 참작할 필요가 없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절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백칠십 페이지에 형사정책적인 얘기가 또 나옵니다. 에, 바로 삼십칠 번이 되겠죠. 엠엠피아이 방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인성검사라고 그래요. 인성검사인데, 에, 처음에는 말이죠, 정신병 대상자, 정신병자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정신병자 줄그세요. 에, 즉 처음에는 범죄인을, 즉 범죄자가 대상이 됐던 게 아니었던 거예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에, 그러나 최근에는 성격적, 행동적 변인들을 발견하는 데 집중한다. 성격이 잘못됐을 때 엠엠피아이 방식을 채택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간접적인 임상적 진단한다. 직접적인 게 아니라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어, 그 다음에 경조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구 번 척도 경조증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일관성이 결여됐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칠십일 페이지에 사십오 번 참조해 주세요. 수용자 개별 처우가 있는데 에, 개별 처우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용자를 분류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분류하는가? 이렇게 분류하겠죠? 분류할 때는 첫 번째는 뭐냐면 수용자를 개별 처우하겠다. 개별 처우하겠다는 게 뭐예요?
과학적 수용, 그죠? 과학적, 어, 수용을 달성하겠다. 즉, 어, 교도소의 어떤 교화 기능을 과학적으로 하겠다는 것이 바로, 어, 분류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정처의 효율화 줄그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분류하는 그 목적은 뭐냐면 사고를 예방한다. 그죠? 사고를 미리 예방하는 역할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개호주의 완화는 아니라는 거예요. 줄그세요. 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개호주의 완화는 수용자 자치제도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구 번 횡적 분류와 정적 분류가 있죠. 횡적 분류는 교정심리검사, 지능검사, 적성검사 이런 게 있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지금, 에, 챕터 일, 에, 수용자의 권리구제, 그 다음에 분류제, 누진제를 공부했습니다. 어, 이 내용은 말이죠. 어, 여러분들이 형사 정책적인 부분만 공부하시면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교재 백칠십사 페이지 수용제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지금 형사정책, 그 다음에 교정학적인 이론적인 걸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문에 있는 관련된 건 다 뺐, 뺐습니다. 볼 필요가 없다고 그랬죠. 자, 백칠십사 페이지 보시면 수용제도 나와 있죠. 키를 보시면은 분리주의, 분계주의 한번 했던 거죠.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분리주의는 남자와 여자를 완전히 독립해서, 어, 나누는 방법이 분리주의고, 분계주의 뭡니까? 남자가 여자와, 어, 같은 건물을 쓰되, 건물은 같이 써요. 그러나 어떤 뭡니까? 어, 벽을 두어가지고, 어, 상호, 어, 내왕이 없게 만드는 그런 제도가 분계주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의 경우는 말이죠. 청주 여자교도소라는 게 있어요. 어, 이런 곳을 빼고 나머지는 다 분계주의를 하고 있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즉 청주 여자교도소는 그런 게 뭐예요? 이거는 분리주의가 되겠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거기 일 번, 구 번, 구 번도 보시면 시설 행정의 문제점 해결 방안에서는 독고제는, 어, 행정의 문제점을, 어, 해결하는 방안이 아니다. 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십오 번 말씀드렸죠. 십육 번 성인과 청소년의 분리수용은 악풍 감염 방지에 있다. 그렇죠? 아무래도, 어, 청소년은 범죄를 배우기 쉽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 분계, 뭡니까? 에, 따로 수용한다, 분리수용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교정시설의 과학적 분리 방법, 연령이라든가 이런 거 보겠죠. 알아두시기 바라고, 어, 결국 수용자의 직업은, 어, 중요한 게 아니다. 직업 줄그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어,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칠십구 페이지 이론 문제를 지금 이론 내용을 보고 있어요. 어, 수용자의 교정교화 이렇게 돼 있죠. 어, 교정, 어, 교육 관리 원리가 있는데 결국 키워드 보세요. 인간 존중, 그 다음에 자기 인식, 그 다음에 자조, 그 다음에 신뢰가 있습니다. 자조에다 줄그세요. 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라 이런 얘기죠. 자조가 중요합니다.
스스로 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본 것이 바로 어, 교정 교육의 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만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뭐 중요한 게 없고, 어, 교도가, 어, 교도소에서 말이죠. 교정직 공무원이 있고, 교회직 공무원이 있고, 그 다음에 정복, 어, 이 직무관이, 교도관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정복을 입지 않는 그러한, 어, 뭡니까? 근무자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이 번을 보세요. 교회직 공무원의 직무, 줄그세요. 뭐 학교 교육을 시행을 한다. 그죠? 교육을 시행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결국에는 직업훈련 시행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교회직은 직업훈련을 시키는 그런, 어, 공무원이 아니다는 얘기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팔십 페이지 교도 작업이 나와요. 어, 교도 작업에 대해서는 제가, 어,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위탁 작업이랄까 아니면은, 어, 도급 작업, 그 다음에 관용 방식 많이 공부했죠. 에, 그 내용이, 에, 가장 중요했고, 어, 지금 공부하는 것은, 에, 좀 빠진 내용을 좀 플러스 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백팔십 페이지 키 보세요. 직영 작업의 장점과 단점이 있죠. 줄 그으세요. 어, 직영 작업의 장점은 자급자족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 그러나, 어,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민간을 압박할 수가 있다. 그렇죠? 아무래도, 어, 직영을 하다 보니까 어, 다른 민간이 하는 그러한 생산을, 생산하는 것을 압박할 수, 프레스를 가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제품을 처치가 곤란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판로가, 어, 판로가 구체적으로 설정이 안 됐으면은, 어, 참 이 뭡니까? 물건을 만들어 놓고 팔 수 없으니까 재고품만 계속 생기겠죠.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경기 변동에 대처하기 어렵다. 별표 한 다섯 개 주세요. 중요합니다. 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여기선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백팔십 페이지에서는. 중요한 얘기는 아닙니다. 일 번 보시면 암스테르담, 어, 정치장이라는 게, 징치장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수용자의 개선 교육 목적으로 하는 어떤, 어, 교도 작업을 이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 번, 교도 작업이 반드시 수익적이어야 되냐? 반드시 수익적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줄 그으세요. 교도 작업이, 에, 반드시 수익적일 필요는 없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중요하죠. 아까 말씀드렸고, 어, 관용주의를 전제로 한 직영 방식은 했죠. 직영 방식의 장단점 설명드렸는데, 에, 나쁜 점은 바로 경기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어, 교도소에서 물건을 만드는 것은 아무래도, 어, 사회 경기를 파악, 뭡니까? 반영하기 어렵다. 이렇게 본 겁니다. 오 번, 구외 작업은 교정 경비가 경제적이다. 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구외 작업은 바깥에 나가서 작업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어, 경비는 덜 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경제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백팔십일 페이지 삼십 번, 나머지는 다 볼 필요 없습니다. 직영작업이 나왔죠. 장점, 자급자족이 가능하다 말씀드렸죠. 단점, 민간을 압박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경기 변동을 대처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직영작업의 중요 표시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시험에 출제되니까요. 자, 우리는 시험에 출제될 거, 예를 들어서 이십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백 문제를 찍어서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금방 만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 관용작업 있죠? 교도소에서 필요한 취사, 청소 이런 거 있죠? 대가 없이 생산하는 방법이 바로 관용작업이다. 알아두십시오. 어, 아무래도 뭐 교도소 쓰는 생활 필수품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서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것은 역시 에, 뭡니까? 문제는 뭐냐면 에, 대가 없이 하기 때문에 생산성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비생산적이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알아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백팔십이 페이지 미결 수용자 처우 백 퍼센트 시험에 출제됩니다. 한 문제가 꼭 나와요. 백 퍼센트 출제됩니다. 예, 여태까지 출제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미결 수용자는 뭡니까? 어, 결국에는 이 사람은 법적인 판단을 안 받은 사람이에요. 그죠? 법적 판단을 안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 무죄로 추정되는 사람이, 무죄 추정되는 사람이죠. 그죠? 자, 에, 키를 보시면 미결 수용자와 교도관 접견 시 교도관은 참여할 수 없다. 아시겠죠? 알아두시고. 자, 일 번부터 말이죠. 십사 번까지 에, 암기를 해주세요. 일 번부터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과 십육 번은 지우시기 바랍니다. 필요 없으니까요. 일 번 경찰서 보호실은 아무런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미결 수용자를 에, 구금할 수 없다. 줄그시고, 이 번 구류를 선고받은 미결 수용실에 자는 미결 수용실에 에, 뭡니까? 수용하지 못한다. 자, 구류를 선고받았다. 그럼 뭐예요? 구류를 선고받았으니까 결국에는 어, 법적 판단을 받은 거예요. 그죠? 법적 판단을 받은 사람이에요. 받은 사람. 그렇기 때문에 미결 수용실에다가 어, 뭡니까? 어, 뭡니까? 유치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삼 번, 사 번도 중요하고요. 미결수는 무죄가 확정될까지 무죄로 추정한다. 그죠? In dubio pro reo 원칙입니다. 육 번, 칠 번도 중요합니다. 칠 번 미결 수용의 목적은 사회 격리다. 아, 좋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과 미결 수용 제도는 무관하다. 이것은 어, 그동안 사법시험이랄지 아니면은, 어, 교정직 시험 또는 형사정책시험에서 나왔던 지문이에요. 그 지문을 한 이십 년간 제가 정리한 거예요. 앞부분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어, 법이 좀 바뀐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은 제가 절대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보라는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래서 원거리에서 또는 벽지에서 혼자 공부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제 강의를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지 말라는 부분 보면 안 됩니다. 자, 그래야 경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빠른 시일 안에 합격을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십사 번. 에, 거기 보면은 에, 서신을 폐기하는 경우에 당해 수용자에게 통지해야 된다. 그죠? 통지 의무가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겠죠. 자, 이런 부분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